그랜저라는 이름은 영문으로는 웅장함, 프랑스어로는 권위, 권세 등의 뜻이 있다. 총 6세대 IG 모델까지 출시되었으며 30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시리즈다. 1세대 그랜저는 흔히들 잘 알고 있는 각그랜저, 1986년 출시되었고 디자인은 현대가, 엔진 부분과 설계는 미쯔비시가 담당하였다. 2세대 뉴 그랜저 역시 미쯔비시와 협력하여 제작하였고 드레스업을 통해 다이너스티로의 개조가 유행했었다. 3세대 그랜저 XG는 사실 마르샤의 후속작이었다. 하지만 마르샤의 판매 성적이 좋지 않아 그랜저 시리즈로 출시되게 되었다. 전기, 중기, 후기 모델은 후미등과 후진등 모양으로 구별할 수 있다. XG의 뜻은 엑스트라 글로리, 특별한 영광이라고 한다. 4세대 그랜저 TG는 북미 시장에 최초로 판매된 그랜저다. 수출명은 아제라. 자체 개발한 6단 변속기가 2008년 2월 그랜저 뉴 럭셔리 모델부터 적용되었고 2009년 12월 페이스리프트를 진행하고 더 럭셔리 그랜저로 이름을 바꿨다. TG의 뜻은 Tremendous Glory, 엄청난 영광이라고 한다. 5세대 그랜저인 HG는 역대 그랜저 중 가장 많은 판매량인 약 51만 대를 기록했다. HG의 뜻은 알려진 게 없고 sub name인 5G는 5세대의 약자이다. 김앤고모터스에서도 다양한 트림을 판매해봤고 상당히 빠르게 판매되었던 기억이 있다. 연 판매량 10만 대를 넘겼을 만큼 인기가 많았다. 5세대 그랜저의 성공으로 HG를 기반으로 하는 아슬란이 제작되었다. 2016년 11월 6세대 그랜저인 IG가 출시되었다. 자동 8단 미션과 전동 트렁크가 최초로 적용된 모델이다. 사전 예약 3주 만에 4만여 대를 계약했고 2017년도부터 4년 연속 꾸준히 10만 대 이상 판매되고 있다. 현재까지 누적 판매는 약 51만 대이며 전작인 5세대의 누적 판매량 51만 대와 비슷하지만 아직도 판매 중인 6세대는 가볍게 5세대의 판매량을 넘을 것으로 보인다. 2019년 11월 더 뉴 그랜저가 출시되었다. 새로운 디자인 컨셉인 르필루즈가 적용되었으며 가장 큰 특징으로는 전면부의 모양과 변속기가 버튼식으로 체인지됐다. 디젤 모델의 단종도 변화 중 하나다. 르필루즈는 컨셉트카에서 출발, 가장 큰 특징으로는 그릴과 램프가 하나로 통합된 디자인이다. 디자이너들의 말을 빌리자면 6세대 그랜저인 IG는 부드러운 디자인의 하이테크 기술을 접목, 그랜저만의 디자인을 창조해냈다고 한다. 5세대와 6세대에는 각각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다. 현재 김앤고모터스에서는 6세대 그랜저인 IG 2.2 디젤 모델이 판매 중이며 채널 구독 후 자세히 확인할 수 있다.